어린이들에게 재난 예방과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한 안전골든벨 경북 북부권 준결승전이 안동에서 열렸습니다. 한자라도 틀릴세라 또박또박 글씨를 씁니다.
저체온증, 저체온증, 저체온 부정해지는 증상을 보이는 이것은.
정답을 적는 눈빛에는 진지함이 가득 묻어납니다. 재난과 안전사고의 예방의식을 높이기 위한 어린이 퀴즈쇼 안전골든벨 북부권 준결승전이 이십이일 오후 안동초등학교에서 열렸습니다. 경북 북부권 열한 개 시군의 예선을 거쳐 진출한 이백이십 명의 학생들은 백십 명만 진출할 수 있는 결승전 티켓을 놓고 그동안 쌓아온 안전지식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알아야 할 게 많구나라고 느꼈어요. 이제 이관왕을 달성했으니까 삼관왕도 도전해보고 싶어요.
두 시간이 넘게 진행된 준결승전은 미리 준비된 본문제 오십 문항을 모두 풀고도 우승자를 가리지 못해 예비로 준비해둔 심화 문제까지 가는 접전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한편 안전 골든벨 최종 결선인 왕중왕전은 다음 달 이십칠일 포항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경북일보 이정목입니다.